왜 먹으셨다?
그대 없는 나날들이 그 얼마나 외로웠나. 멀리 있는 그대 생각 이 밤 따라 길어지네. 하얀 얼굴 그리울 때 내 마음에 그려보며 우리 다시 만날 날을 손꼽으며 기다렸네. 오, 오, 풍문으로 들었어 그대에게 애인이 생겼다는 그 말을. 오, 풍문으로 들었어 내 마음은 서러워 나는 울고 말았네. 하루 이틀 지나가고 그대 진실 알았을 때 내 사랑 가득 담아 그대에게 보내주리. 오, 오, 풍문으로 들었어. 오, 오, 풍문으로 들었어.
뭐 하는 거야 지금? 어이, 아버지 잘 계시지? 어, 그래. 다 밥은 먹었고. <laughs> 뭐 하는 거야 이게?
그대 없는 나날들이 그 얼마나 외로웠나. 멀리 있는 그대 생각 이 밤 따라 길어지네. 하얀 얼굴 그리울 때 내 마음에 그려보며 우리 다시 만날 날을 손꼽으며 기다렸네.
어...
아, 들었어. 아, 들었어. 아, 들었어. 들었어. 그대에게 애인이 생겼다는 그 말을 오, 풍문으로 들었어. 내 마음은 서러워 나는 울고 말았네. 오, 풍문으로 들었어. 오, 풍문으로 들었어.
아, 이거 진짜로 뭐 전날에 막 얘기하고 이렇게 한 거예요?
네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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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니, 왜 가만히 있었어? 지금 그동안. 못하게 만들어야죠. 출근하고 어떻게 그렇게 아, 진짜로? 혹시 이거 수염하고 출근한 거예요?
아니요, 아니요. 와서 그렸습니다.
아, 그랬으면 일 등인데.
어. 아니, 저도 그러고 싶었는데 엄마가 그러지 말라고.
네. 아, 그래요? 아니, 저 왜, 왜, 왜 이러는 거예요?
만우절이라고.
아, 그렇긴 한데. 아니, 뭐지? 자유시간 보내라니까. 이러고 이제 자유시간 보내세요.
네.
진짜로? 대박이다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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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?
대박. 아직도
어, 다들 뭐 이런 옷을 다 갖고 있는 거예요? 곧, 아니, 씨랑 씨는 그 옷을 자기 본인 옷이에요?
언니 옷이요.
언니 옷이 그런 옷이에요?
언니?
씨는요? 그게 반팔, 반팔 동생 옷.
저 다 동생 옷.
어.
뭐 가족 중에 이렇게 종사자 한 명씩 있나 봐.
사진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어, 찍어주세요.
네.
와. 끊어야지. 아, 이거 걸어드려야지.
저도 모르게.